자, 여러분, 이 베스파는 벌써 10년이나 된 것 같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충동구매로 산 거였는데 이제는 베스파 없이는 저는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없는 정도가 됐어요. 베스파가 서울에서 이동하기에는 도시에서는 가장 빠른 교통수단이니까요. 그래서 아마 이 장갑도 벌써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렸나 봐요. 제가 처음 샀을 때부터 쓰던 장갑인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낡아가는 것을 보면 좀 기분이 좋아지기도 하죠. 진짜 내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재킷도 마찬가지입니다. 라이즈앤빌로우에서 산 재킷인데요. 한 몇 년째 입다 보니까 경년 변화라고 하죠. 그러니까 너무 자연스럽게 낡아가면서 내 몸에 맞아가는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마치 실크로 만든 재킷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정도로 몸에 싹 감기는 되게 기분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점점 오래 입고 내 몸에 맞아가고 그래서 진짜 내 옷이 된다는 것만큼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은 또 없는 것 같아요. 나만의 클래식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가능하다면 기본을 지키는 것들과 함께 하고 싶습니다. 기본을 지키면 지금을 버틸 수 있고요. 미래를 더 밝게 기대할 수 있다는 기본적인 믿음이 있으니까요. 라이즈앤빌로우가 만든 옷들이 딱 그렇습니다. 진짜 입다 보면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내 옷이 되는 거죠. 마침 라이즈앤빌로우가 새로운 시즌에 맞춰서 새로운 옷들을 너무 예쁘게 출시했고요. 이번 시즌의 테마는 이지 라이더입니다. 제가 이지 라이더라는 테마에 맞는 옷들 꼼꼼하게 골라왔습니다. 오래 입을수록 멋이 나고요. 시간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약속 같은 옷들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은요, 입는 순간 밸런스가 되게 묘하게 좋다는 느낌을 아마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원단은 좀 얇게 느껴지거든요. 근데 되게 따뜻해요. 이 원단은 라이즈앤빌로우가 직접 개발한 프리미엄 수피마 코튼 타이프라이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척 자연스러운 색감, 그리고 무척 자연스러운 질감을 가지고 있고요. 되게 따뜻한데 무척 부드러운 이런 느낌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뭔가 몸이 부해진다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딱 입는 순간 내 옷장 속에 몇 년 동안 있었던 것 같은, 내가 오랫동안 입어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되게 편하게 감기는 그런 파카예요. 그래서 정말 잔인하게 추운 한겨울 있잖아요. 그 날씨도 충분히 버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품이 넉넉하기도 해서요. 레이어링 하기에도 정말 편하고 안에 재킷이나 집업 니트 같은 걸 입어도 정말 따뜻하게 아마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 파카의 이름이 바이커 롱 다운 파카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베스파를 타시거나 다른 바이크를 타시는 분들도 이 파카를 입고 딱 올라가면 아, 이래서 바이커구나 라는 것을 아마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이게 품이 넉넉한 디자인도 사실 바이커에 앉았을 때를 생각한 것입니다. 앉으면 이불처럼 몸을 딱 덮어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베스파를 탈 때 겨울에 제일 추운 데가 무릎이거든요. 무릎이 찬바람이 바로 맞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를 이렇게 이불처럼 덮어주는 걸 느끼실 수 있고, 주머니 디테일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모든 주머니에 이렇게 덮개가 달려 있어서 안에 있는 것들이 빠지지 않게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요. 이 주머니는 각도가 예술입니다. 정말 편하게 꺼낼 수 있는 이 주머니가 여기 있고, 안에도 보면 무척 독특한 디테일들이 있는데요. 이 안에는 바이크를 타는 사람들은 무조건 열쇠 하나는 추가로 더 갖고 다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열쇠를 걸어 놓을 수 있는 이런 귀여운 디테일도 마련되어 있어요. 이런 디테일들이 정말 좀 귀엽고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정말 바이크를 위한 열쇠를 걸어 놓기에도 좋고, 혹은 뭐 다른 용도로 쓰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디테일이에요. 그리고 정말 추울 때는 우리가 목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지퍼를 끝까지 올리면 목을 정말 따뜻하게 보호할 수 있고요. 이 뒤에는 지퍼 안에 모자도 있기 때문에 갑자기 진눈깨비가 날린다거나 비가 내릴 때도 모자를 쓰고 편하게 이동할 수 있겠습니다. 바이커 다운 파카의 원단이 아무리 좀 정중한 느낌이 있다 해도 경우에 따라서 조금 더 포멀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겁니다. 라이프스타일의 비중에 따라서 아마 이쪽 트렌치 파카 쪽이 훨씬 더 맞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파카의 이름은 바이커 다운 트렌치 코트입니다. 트렌치 코트의 디자인을 기본으로 했기 때문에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카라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정중한 느낌, 회사에 가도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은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역시 품이 넉넉하기 때문에 안에 레이어링 하기에도 정말 좋으실 거예요. 셔츠와 니트 그리고 가디건까지 입으시면 정말 따뜻하게 도시를 이동하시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거고, 그리고 목도리까지 두를 수 있다면 뭐 한겨울에도 아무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베스파를 타기에도 이 넉넉한 품 덕분에 무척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고요. 베스파랑도 되게 잘 어울리죠. 원래 클래식, 포멀, 캐주얼을 한꺼번에 아우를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스쿠터가 바로 베스파거든요. 이제 롱패딩 좀 그만 입어야 될 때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평소에도 조금 더 좋은 기분으로 나 자신을 대접해주는 기분으로 트렌치 파카 같은 거 입으시면 아마 따뜻하게 겨울 나실 수 있을 겁니다.
겨울에는요, 니트가 기본입니다. 가능하다면 정말 좀 튼튼하고 든든하게 입을 수 있는 니트를 고르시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니트가 딱 그런 니트입니다. 타스메니아 케이블 크루넥 풀오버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케이블 crewneck이라는 말에 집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케이블이라는 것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꽈배기 무늬 같은 걸 지칭하는 단어인데요. 이 꽈배기 무늬야말로 니트에 들어가는 무늬의 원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북아일랜드, 영국 북부, 스칸디나비아의 어부들이 바닷가의 찬 바람과 바닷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니트에 넣기 시작한 디테일이 바로 이 꽈배기 무늬거든요. 원래는 집집마다 다른 문양을 넣기도 해서 바다에서 혹시 좀 나쁜 일이 생겼을 때 이 문양을 보고 이 사람의 가문을 짐작하는 그런 용도로 쓰였다고도 합니다. 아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니트가 좀 까끌까끌하고 불편해서 좀 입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은 이 니트를 한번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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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입어보셔야 됩니다. 타스메니아 울 중에서도 상위 3% 울만 골라서 whole garment 방식으로 만든 그런 니트이기 때문에 봉제선이 없고요. 그리고 생후 6개월 미만의 메리노 양으로부터 얻은 원사로 짠 그런 니트이기 때문에 정말 캐시미어에 버금가는 부드러움을 느끼실 수 있고요. 안에 보통 흰색 면티 같은 거 받쳐 입으시잖아요. 근데 이 니트는 맨살에 입으셔도 정말 부드럽게 마치 면 티셔츠를 입은 것 같은 느낌으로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저도 같은 원단의 라이즈앤빌로우 니트를 지금 몇 년째 입고 있는데요. 그것도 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편하고 예쁘고 형태가 변하지 않고 오래 입어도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고른 컬러는 마침 제가 타고 있는 베스파랑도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죠. 라이즈앤빌로우에 준비되어 있는 여러 가지 컬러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컬러 하나를 고르시는 것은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옷은 몰스킨 해링턴 재킷입니다. 1960년대에 미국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펠튼 플레이스라는 미국 드라마에서 로드니 해링턴이라는 캐릭터가 있었는데요. 무척 부유한 캐릭터였는데 그 남자가 정말 즐겨 입었던 재킷 디자인 때문에 해링턴 재킷이라는 이름으로 완전히 굳어버린 재미있는 유래를 가진 디자인인데요. 원래는 1930년대 영국에서 유래된 그런 디자인이죠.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라이즈앤빌로우의 몰스킨 해링턴 재킷은 원단이 몰스킨입니다. 그래서 양쪽에 기모 느낌이 있는 정말 밀도가 있고 촘촘하게 짠 그런 원단이에요. 그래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입었을 때도 딱 든든하게 몸을 감싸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지 라이더라는 컨셉에 맞게 바이크를 탈 때도 뭔가 안에 있는 것들이 빠지지 않도록 여기 덮개가 달려있는 거 놓치지 않았고요. 하지만 평소에 입고 다닐 때도 편하게 손을 보호할 수 있도록 이쪽에 이렇게 양쪽으로도 찔러 넣을 수 있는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 재킷은 제가 추천드리는 건요, 물론 바이크를 탈 때도 좋겠지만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만한 선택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차로 이동할 때는 사실 지하주차장과 지하주차장을 이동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요. 차 안에서도 편하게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롱 다운 파카 같은 디자인은 잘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짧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편하게 입으실 수 있을 거고요. 미디가 짧고 이 목 카라 부분이 짧은 것도 이 해링턴 재킷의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정말 추워지는 한겨울을 위해서 레이어링하기 되게 좋은 아이템도 두 개 골라왔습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건 태즈마니아 니트 라이딩 점퍼인데요. 약간 클래식한 디자인이기도 한데요. 정말 따뜻한 원단 그리고 편안한 핏으로 실내에서나 실외에서나 정말 부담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점퍼를 정말 강추하고 싶은 장소가 몇 군데 있는데요. 한 군데는 사무실입니다. 셔츠나 혹은 티셔츠 위에 입기에도 너무 편하고 좋으실 거고, 몸이 약간 으슬으슬하고 추울 때 있잖아요. 그럴 때도 편하게 툭 걸치기에 너무 좋은 그런 점퍼여서 저는 이거는 진짜 꼭 하나 갖고 싶습니다. 이 다운 베스트야말로 겨울엔 정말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라이즈앤빌로우의 이 다운 베스트는 디자인이 되게 좀 깔끔하고요. 약간 더 클래식하고 고풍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주머니도 3개가 있는데요. 이쪽에 하나씩 있고 그리고 여기에도 하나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앞서 소개했던 두 종류의 파카 안에 입으셔도 너무 잘 어울리실 것 같고요. 제가 운전하시는 분들 말씀드렸잖아요. 운전하실 때 이 손이 두툼하면 되게 불편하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고 더 따뜻하게 베스트 입은 다음에 팔은 좀 자유로운 느낌으로 입으시기에도 너무 좋은 그런 옷입니다. 평소에 활동이 좀 많은 분들이 입기에 너무 편할 것 같고요. 그리고 라이즈앤빌로우의 이 다운 베스트 디자인이 안에 셔츠나 티셔츠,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것처럼 이런 풀오버 니트에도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이것도 만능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은 옷을 알아보고 즐기는 데에는 경험과 안목이 필요합니다. 적어도 몇 년은 경험해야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견고한가? 낡아도 멋진가? 유행이나 트렌드 같은 말들의 흐름 위에서 얼마나 도도하게 존재할 수 있는가? 라이즈앤빌로우는 그렇게 견고하고 멋진 옷들을 만듭니다. 다 사십시오. 다 사서 몇 년이고 즐기시고요. 아주 오래도록 시간과 함께하면서 멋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라이즈앤빌로우도 참 잘했고요. 정말 뿌듯한 마음으로 여러분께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시간이 소중한 우리를 위한 취향 공동체 더파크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